도망쳐. 살아. 난리나 지랄났네 씨.
어?
갑니다.
<laughs> 맛있게 오분하게 익었어요.
아씨. 기절.
맛있게 오분하게 익었어요.
아 잭백이구나. 아니 씨 그거는 몰랐네.
미안해. 이거 해볼까?
아 보석 건틀릿. 죽일 수 있나 이거?
야, 잠깐만, 얘 대지각성이야.
아 이 새끼 <unintelligible>
<laughs>
선 넘네? 아니 저거 저것도 태어나면 어떡해 죽이라고 우리. 지랄났네 씨. 이거는 못 이기는 판이야 애초에. <laughs> 저 존나 선 넘네. 아니 시작부터 끝판왕 끝판왕 나오면 어떡해 씨. <laughs>
그거, 아, 그냥 끝판왕은 상관없는데 리븐이 더 문제인데 난? 어?
난 둘 다 문제네.
잡았다. 아, 까비.
아 미안. 죽였니? 차라리 차라리 죽여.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모르겠지.
아,
아.
체급 차이로 안 돼.
아래로 갑시다.
아, 프리즘 꿀리는데. <laughs>
이게 뭔데? 그래서?
저거 피 깎고 프리즘 얻는 거.
나쁘지 않다. 우리는 이쪽으로 가자.
나 이제 게임 시작할 때 피 오십 퍼센트, 어?
어.
<laughs>
청.
선택할 수 있어. 피 몇, 몇 프로 깎고 얻을 것인지.
아. 아 당연히.
당, 당연히 프리즘이지.
당연히 프리즘이지. 아우.
자, 이 상태로 시작하는 거야.
야 공동 공동 공평한 거 봐라. 야 저 피즈는 뭐냐? 왜 아직도 안 골랐냐? 너 설마 게이같이 설마 일 번을 누른 거야? 저 새끼 실버 골랐는데?
아, 하남자네.
아니네, 아니네. 골랐다, 골랐다.
아, 그래.
어. 그렇지.
아, 이거 하다가 하남자처럼 실버 고르는 사람 있었단 말이야?
음.
그러놓고 얘가 내가 피 백 퍼센트니까 니네 다 죽일게 라는 소리로 했는데 꼴등했어.
와우.
<laughs>
개씨 하남자였네 진짜. 잠깐만 쟤네 뭐야. 결투의 대가랑 타나세레. 타나세레요? 트리스타네레? 와 미친. 야 위에 먹자. 어? 님?
오, 이야.
할 수 있어?
하긴 하는데
아! 저거 못 죽여!
너가 그걸 못 죽이면 어떡하니?
그 캐릭 쿨이었습니다.
아, 잠깐만, 나 왜 이선마로 돼 있어? 큐 찍어야지 다시 그냥 여기서. 나 여기 아레나에서 사람들 이선마 하나? 이 삼 렙 찍고 그냥 큐 하고 싶은데 는 땜이 묻어서 이거 촉, 촉 때리고 도망가면 정중일격이 발사된다.
음, 나 지금 궁 세 번, 세 번인가 네 번 쓰면 마나가 사라지는데? <laughs>
아꼈어.
진짜 이 새끼 궁은 레전드다 진짜. 뭐야?
어? 아저씨? 아니지?
에, 살렸을 살 수 있어.
이거 먹어?
어.
이거 먹어라 하나.
그냥 이 근처에서 궁 까고 하면 돼. 뭐야 이 미친놈.
어, 어서오세요. 실명이세요. 이거 두 개 나오는 거 혼돈 증강인가?
음. 아, 그럴 수도 있겠구나.
저거 원래 실버 아니면 골드만 나오는 거 아닌가? 저게 패치로 뭐 상향 먹었나? 시바나 궁극기 없네? 그러면?
네, 시바나 궁극기가 없네. 저 새끼. <laughs> 아, 근데 카이사는 좀 무섭다.
용이 될 수 없는 자.
진짜 진짜 시바 하프, 하프 드래곤이다 이거. 오 깜짝아. 오!
어쩌지?
오 뭐야? 뭐야 봤어 방금 데미지?
아, 기본으로 돌아가긴데 당연히 세겠지.
아니 근데 씨발 야 큐 한 방에 저렇게 딸릴 줄 몰랐지. 아무리 그래도.
아, 조졌다. 예.
이거 진짜 수준을 가야 되겠다. 아 그래 진짜 돌풍이구나. 어떻게 갑자기 후가 갑자기 존나 달려왔네 싶네. 응? 니, 니가 잘하면 이기겠는데? 어?
아, 너 한 방에 죽었다. 어, 일단 제 독댐으로 죽었는데.
나 이거 이길 수 있어.
파이팅해.
아니 씨발 데미지 존나 세.
조금씩 조금씩 깎아.
아니야 이거 죽일 수 있어.
어, 그렇지. 그렇게 하면 돼, 그렇게. 야, 당연히 궁극기 포기하면 데미지 세겠지.
그렇긴 한데 <laughs> 니 말도 맞긴 한데. <laughs> 존나 현납이라도 할 말이 없네. <laughs> 맞긴 한데.
쟤는 궁극기를 포기하고 데미지를 얻었잖아. <laughs> 어?
아 근데 쟨 돌진기도 사라져. <laughs> 스킬 강화도 사라져.
어? 그러니까 많은 거 포기했으면 뭔가 얻어야지.
진짜 많은 걸 포기. 지 근데 진짜 시바나면은 지 정체성을 포기했네. 거의 니달리네.
어, 그러게. 와, 니달리 나오면 진짜 개 망이겠다.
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제 니달리랑 제이슨은 어떻게 되냐 그렇게 변신이 안 되잖아.
못 바꾸는 거지. 폰 체인지 못 하는 거지 뭐.
영원히 그 마, 마지막 폰 체인지에서 끝나는 거 아니야? 깜짝아 씨.
어, 나이스.
어?
갑니다.
<laughs> 맛있게 오분하게 익었어요.
아씨!
<laughs> 맛있게 오분하게 익었어요.
기절. 이제 버섯 밟고 니 거 맞은 거지?
어.
아니 존나 웃기네 저거.
<laughs> 맛있게 오분하게 익었어요. 얘네 반피 시작이라서 내 버섯 하나 밟으면 그냥 인사 상태.
씨발 존나 웃기네. 씨. 어 근데 이거 이러면은 탱커 중에서는 워모그 뜬 애들이 생각보다 이득이겠다.
제일 좋은 건 워익이야.
아 그러네. 애, 걔는 애초에 풀스택으로 시작하겠구나. 체, 체력, 체력 회복을.
아니면 뭐 그 상태로 가서 바로 궁 꽂는 거지. 어차피 깎여 있는 거. 어, 쟤네 너무 무서워. 존냐 갈래. 이거 피즈가 그냥 바로 돌진하고 나한테 긁으면 죽겠는데. 반피 시작이라?
야 근데 저러면은 이스키도 줄어드는 거 아니냐?
싸우면 뭐 내가 평타 그냥 실명시키면 되는데 그냥 피즈 때문에 나 도망다녀야겠다.
지금 한 명이 또 신짜 오니까. 야 공 아끼냐? 맞네. 이따 저 새끼 공 없어짐.
너 위에 가주면 안 되니?
어, 먹었는데? 아이고.
어, 나이스.
야! 어 죽었어. 야 죽었어. 됐어. 이 새끼만 죽이면 돼. 아 잠깐만 나 저거 이 들어가나? 들어가네. 아 씨발 안 죽어.
네, 네, 피읍, 피읍.
아니 씨발 뭔 피읍이 줬다고요?
저거 혐오합사 투구잖아.
아.
<laughs> 아니, 범위가 정, 범위가 대놓고 있잖아.
딱 잘로.
전설템 하나 그냥 올려버릴까?
아 리로 하나만 써버릴까?
원템 하나 올려야지.
오 씨. 어 씨발 존나 아파.
야, 이제 잡았어. 응, 실명? 응, 실명? 그거 못 먹어?
오케이.
<laughs>
오씨 존나 아파.
반피 시작이라 좀 체감이 다를 거야. 제발 일로와. 어, 나이스. 야, 우리가 다 골랐는데? <laughs>
야. 이 판은 우리가 주동한다.
우리가 다 골랐는데? 어? 최첨단 발명가? 어, 나
천천히 꾸준히는 메시.
나쁘지 않은데? 나 이거하고 이거 뚫어놓는다. 몇 초냐 이러면.
아 안되겠다. 한번 아씨 마지막 리로콜인데.
어? 와, 존냐 삼십 초. <laughs>
그냥 바로 돌진해봐.
난 막아놓고.
아우!
바로 풀리는데?
아 맞다. 아 쟤 그걸 안 좋겠구나.
아, 그러네. 반피, 반피 시작이야.
아우 쉣. 여기 없냐? 없네. 오 씨. 도망쳐. 타라. 난리나 지랄났네 씨.
나 이거 그거라서.
<laughs> 지랄났네 씨. <laughs> 뭘, 뭘 저렇게 어?
안 돼!
아 잠깐만.
아니 이거 어쩔 수 없이 붙어야 되니까. <laughs> 아, 진짜.
아 에바다. 근데 안 된다. 저 아래로 갈걸. 아씨 그러네. 아래로 갈걸 했다 난.
어, 그러네. 혼돈 이거 그냥 무작위 증강 두 개네.
음.
혼돈 한번 해볼까? 야! 아, 조트. 나 치간 내가 감.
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안 되는 게 더블유가 찌른 다음에 쿨 타임이 느려.
씨발.
진짜 존나 아파. 야, 안 죽는데? 아니 야 피즈 맞냐 저거?
야, 나 근데 버섯 나 존나 달심. 아래로 내려와.
와, 야 피즈 맞냐 저거? 아니 씨, 야 이 스킬이 안 끊겨.
어, 에반데. 야, 이거 봐.
나 여기 죽어줘.
뭐야, 이거.
아니 진짜 피즈 미쳤는데? 나 저 바로 위에 먹을 거야.
이러면 되게 유리한데?
어. 니가 니가 개쩔긴 한다.
아, 안 아파요. 아, 안 아파요. <laughs> 안 아파요.
<laughs> 아니
야, 근데 이거 개사기지 않니?
그러니까
<laughs> 너는 최대한 시간 끌거나 아니면 애들 잡아봐. 내가 버섯 어떻게든 깔아볼게.
존나 씨발 어이가 없네 씨.
아니, 보자마자 이거, 어? 이거 계속 가면 터지지 않을까 했는데. 근데 쟤네들은 화염장판하고 내 버섯을 다 피해야 돼. <laughs>
되나 그게 근데?
오, 씨.
야 잠깐만. 치감이 없어가지고 시바나 피 차는 게 안 막아진다. 어.
아씨, 니 하필 거기도 죽었네.
뭐 오!
어, 나 <laughs>
<laughs> 카, 카이사 좀 나오고 카이사 좀 나오고 억울할 듯.
제가 더블유 맞췄으면 나 졌는데.
아, 시, 시감 하나 가야 될 것 같긴 한데.
내가 올리긴 했는데 이거 개별로 가는 것도 나쁘잖아.
아니 나 방금 씨발 시바나랑 싸웠는데 시바나 피가 계속 차.
아, 나 시바나 죽긴 했어. 남은 건 피어 필요한 건 쟤네.
가야, 가야 돼. 가야 돼 그래도. 지금 나머지 두 명도 있어. 지금 리븐도 선예포 식자고.
팔점포 시작하네. 이건 뭐냐? 계속 구르겠는데?
쟤 궁 썼나?
어디로? 어, 저 궁 썼어. 왜 썼대?
어 뭐야 이거.
아저씨?
어 잠깐만. 아 잠깐만.
아저씨?
아 씨, 쟤도 저거였냐? 돌풍이었냐? 아 나 왜 저걸 못 봤지?
위에 있는 걸 먹어라잉?
들어갈까 존나 뛰네.
들어가? 내가 들어갈까?
야, 야 됐다. 너가 이기잖아 이러면.
오야, 야, 잠깐만.
되냐? 아 이거 아래 아래 아래.
실명?
오.
뭐 어차피 게임 끝, 저거 끝날 때 실명 가면 내가 이긴데. <laughs> 우선 가자! 얘네 두 번 잡아야 되네. 와, 이건 뭔데, 이거.
돌진 돼지가 또 돌진.
<laughs> 이렇게 무서운데.
꿈의 프리즘은 다 갔네.
리븐 고점 아닙니까, 저거? 거기다 이거 스치게 먹으면 우리 붕 뜨겠는데?
나 마나 없어. 야 이거 맞아. <laughs> 야 리드.
아,
야 못 이긴다 이거.
그냥 존냐 가서 리븐한테 쓱 긁고 존냐 걸기고 그다음 빠져나와봐.
딱 긁고 존야 쓰고 나오라고?
어, 어차피 쿨 타임 될 거 아니야, 궁극기. 그냥 리븐, 아니 리븐 먼저 잡자. 이거 때리고 있다가.
아니냐고 저거 씨.
아니, 잡아, 잡아질 것 같은데?
쟤 도망갔어. 아, 아파.
걔한테 끌리면 안 돼.
어! 야 씨, 링던 미쳤어 저거. 쟤 미쳤어 저거.
아, 씨발. 우와, 붕 뜨는 거 뭐야?
그러면 아이고 끌렸네.
어, 왜 안 움직이냐, 근데 이거?
아 진짜 야 리본 진짜 기동성 미쳤어. 야.
아, 야, 이- 저건 너무 사기쳤다, 근데.
야 카사딘보다 더 빨라.
돌진 대지각성, 에이.